포베이 구조 아파트의 약간 숙제 같은 공간이죠. 주방 옆에 있는 알파룸을 어떻게 꾸며야 좀 이쁘게 내가 원하는 목적에 맞춰서 구성할 수 있는지는 저희 안중찬 대리와 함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룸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으로 꾸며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수납을 위한 공간, 그게 아니라면은 다이닝 룸, 이렇게 좀 용도에 맞게 상황에 따라서 공간을 꾸며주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는 이번 포레스티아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수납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놨습니다. 사실 안쪽 공간에 수납 공간을 꾸미게 되면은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너무 내부에 지저분한 것들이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에 간살 중문을 달았습니다. 간살 중문만 달았다고 해서 내부가 너무 비쳐 보이지 않을까 그것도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간살 중문에다가 사틴 유리까지 더해서 내부가 외부에서 절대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살 중문 이쁘게 우드톤으로 감아서 들어갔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훨씬 많이 챙길 수가 있었고요. 사실 여기 들어가 있는 간살 중문 같은 경우에는 one sliding door로 되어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다 보니까 어딘가로 흘러가야 하는 몸체가 되게 되는데 왼쪽으로 가기에는 벽이 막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앞쪽으로 가져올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가져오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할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간살 중문으로 들어갔던 이유는 바로 이 포인트에 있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이시는 것 같이 간살 중문이 앞을 가려줘도 충분히 디자인적 요소가 될 수 있도록 꾸며봤습니다.